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서울 아파트 가격을 보시면 어떤 생각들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가격이 많이 비싸다, 내가 살 수 있을까? 가격이 더 내려오지는 않을까? 다양한 생각들이 떠오를 것으로 생각됩니다. 보유하고 계신 자산과 거주 유형과 지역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생각하는 관점은 서로가 다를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우리가 알아야 할 점은 서울의 입지는 누구든 매수하고 싶은 지역이라는 점입니다. 서울에는 다양한 양질의 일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인프라 역시 다른 지역들보다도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이동의 편의성도 좋아 사람들의 수요가 높은 편입니다. 반면 이런 좋은 입지의 서울은 공급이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바로 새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땅이 한정이 되어 있는데요. 수요와 공급에 의해 가격이 결정되는 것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서울은 공급 부족의 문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살지 않더라도 서울의 아파트를 살 수만 있다면 장기적으로 볼 때 서울의 입지적 가치가 상승하게 되면서 나의 자산 가치도 함께 지속해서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서울은 누구나 매수하고 싶어하는 입지적 특성 때문에 가격이 비싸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서울 아파트 가격을 보며 제 개인적인 생각도 급격히 오른 가격에 다소 비싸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가격이 6억 6천만 원이 하락한 서울 아파트 단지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현재는 10억 미만의 서울 지역에 실거래된 아파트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오래된 아파트가 아닌지 혹은 교통이 불편한 건 아닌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서울 역세권에 새로 지어진 11년밖에 되지 않은 누구나 살고 싶어 할 수 있는 깨끗하게 관리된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경기도에서 10억에서 15억 하는 아파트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동구 지역에 그것도 역세권 아파트가 10억 미만이라는 사실은 우리가 서울 아파트 가격에 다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가격 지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 10억 미만의 단지를 직접 방문하고 현장의 모습을 담아서 여러분들께 함께 보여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집을 구매하거나 기존 아파트를 팔고 새로운 주택을 매수하려고 할 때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내가 사려는 아파트 단지가 비싼 가격인지 판단할 수 있는 방법도 이번 영상을 통해 함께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가격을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을 드리기 전 큰 폭의 하락이 있었던 10억 미만의 서울 아파트 단지를 소개해 드리고 이곳 입지에 대해 정리한 내용도 함께 간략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좋은 입지로 불려지는 지역은 흔히 강남 3구로 불리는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와 다음으로는 마용성으로 마포구, 용산구, 성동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소개될 아파트는 성동구 금호동 2가 래미안 하이리버 아파트로 서울 지하철 5호선 신금호역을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으며 역에서 아파트 단지까지의 거리는 5분에서 10분 내로 이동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역까지 이동하는 길은 실제로 걸어보니 약간의 경사도가 있었으며 10에서 15도 정도로 걷기가 힘들 정도는 아닌 것으로 확인됩니다. 래미안 하이리버 아파트의 가격은 25평 기준으로 2021년에 최고가 15억 2천만 원을 기록한 것을 마지막으로 2022년 첫 거래로는 9월 15일에 9억 5천만 원으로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는 최고가 대비해서 5억 7천만 원이 하락한 가격으로 확인됩니다. 그리고 래미안 하이리버 33평의 경우에도 최고가 16억 5천만 원에서 9억 9천만 원까지 약 40%가 하락한 모습으로 실거래가 되었습니다. 이는 약 3, 4년 전 가격대로 내려왔기 때문에 물가 상승과 앞으로의 서울 공급 물량을 생각해 본다면 시중금리가 부담이 되지만 않는다면 구매하기 좋은 가격대까지 내려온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해당 아파트의 가격을 판단하기 위해 가장 먼저 알아야 하는 입지 정보에 대해 직접 다녀와서 확인한 내용들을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래미안 하이리버 아파트는 총 847세대로 구성된 2012년에 지어진 아파트로 2022년 기준 11년 차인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의 브랜드는 2021년도에 아파트 브랜드 선호도에서 2위를 차지할 정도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삼성물산의 래미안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래미안 하이리버 인근으로는 2019년에 준공된 1330세대 이편한 세상 아파트와 2012년에 준공된 401세대 금호 자이 1차 아파트, 2001년에 준공된 1707세대의 벽산 아파트가 있습니다. 래미안 하이리버를 포함하여 반경 200m 내외로 총 약 4,000세대 가량의 단지를 형성하여 생활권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초등학교가 신금호역 방면으로 역보다는 가까운 거리에 이제 도보 5분 정도 위치해 있으며 금호초등학교와 병설유치원이 함께 있습니다. 래미안 하이리버 도로 맞은편으로는 금호고등학교가 있어 단지 바로 앞에 고등학교를 다닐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중학교가 없다는 점인데요. 가장 가까운 중학교의 위치는 경의중앙선 응봉역에 위치한 광화중학교입니다. 도보로 이동하면 20분이 소요되기 때문에 버스로 이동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주요 상권은 5호선 신금호역을 중심으로 약 200여 개의 상가들로 프랜차이즈나 카페 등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근에 대형마트는 없지만 래미안 하이리버 기준 남측 방면으로 이동을 하시면 금남시장이 하나 있기 때문에 인근 주민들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래미안 하이리버 단지의 장점으로는 5호선과 성동구라는 것뿐만 아니라 한강을 도보 15분 내로 접근할 수 있다는 점과 한강 방면으로 남향을 바라보는 아파트 동호수는 한강 이남 지역 전체가 보이는 조망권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이 입지적인 가치가 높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서울 역세권과 한강 조망권 두 가지 입지적 장점을 가진 성동구 지역의 브랜드 아파트 가격이 10억 미만으로 내려왔습니다. 래미안 하이리버 아파트 가격이 저렴한지 아니면 아직도 비싼 가격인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중 한 가지는 다른 지역 아파트와 가격을 비교해보는 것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동탄의 일반 산업단지 근처에 호수가 보이는 2019년에 지어진 4년차 39평 동탄 린스트라우스 더 레이크 아파트가 있습니다. 최근 실거래 가격을 보면 2022년 2월 5일에는 14억 4천만원, 그리고 2022년 10월 14일 최근에는 10억 원에 실거래가 된 곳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최근에 거래된 래미안 하이리버 단지보다 높은 금액으로 동탄의 린스트라우스 더 레이크 아파트가 거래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 레이크 아파트의 입지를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 호수view 전체가 이제 예쁘게 나오는 점은 큰 입지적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해당 아파트의 위치가 GTX A 노선인 동탄역과 3km 이상의 거리가 있으며 인근에는 기피시설 중 하나인 음식물 클린센터가 위치해 있다는 점이 아쉬운 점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입지적 가치만 비교를 해보더라도 기본적으로 서울시 성동구와 경기도 화성시의 입지에는 차이가 있으며 입주 근접과 교통 편의성만 보더라도 성동구 래미안 하이리버 단지가 상대적으로 더 입지적인 우위에 있다는 것을 앞서 설명드린 내용과 함께 고려해 보시면 생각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가격으로 보면 두 곳 모두 10억 원으로 매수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할 때 여러분들은 어떤 아파트를 매수하시겠습니까? 사람들마다 집을 매수할 때 고려하는 중요한 요소가 다르지만 입지적 우위에 있는 성동구 래미안 하이리버 아파트 가격이 경기도 화성시 동탄 신도시 중심에 있는 역세권이 아닌 아파트와 동일한 수준의 가격 지점까지 내려왔다는 것을 생각해 보신다면 래미안 하이리버를 상대적으로 매수하기 좋은 시점이라는 것을 다른 지역 간 아파트 가격 비교를 통해 분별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서울 역세권 브랜드 아파트가 크게 하락한 내용에 대해 알아보고 해당 아파트의 가격은 저렴하다고 생각해도 되는지 아니면 비싼 가격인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처럼 다른 지역의 동일 가격대의 아파트를 찾고 두 지역의 입지를 비교해보고 가격을 확인해 본다면 내가 사고 싶은 아파트의 현재 가격이 저렴한 것이 맞는지 아니면 비싼 가격인지 분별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